사 차 산업혁명 시대 전문가, 우리 조직은 어떻게 육성할까요? Upskill과 reskill이 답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KMAC 엘앤디 본부 황인화 컨설턴트입니다. 최근 기업에서 당면하고 있는 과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인재를 양성해야 할까 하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다양한 직무의 경험들을 요구하는 것이 어떤 트렌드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디든 투입할 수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인재를 요구하는 것이 특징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분야에서 대표할 만한 전문가는 누구다라고 내세우고 싶은 것 또한 추구하고 있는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전처럼 한 분야의 어떤 전문가를 집중적으로 양성하기보다는 멀티플레이어를 양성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. 생산이나 제조 현장이라고 한다면은 물론 가장 먼저는 그 분야에서 업무를 빠르게 숙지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필요하고요. 이제 숙달이 된 이후에는 어, 그 전문성을 보다 더 고도화하면서도 다양한 직무 경험을 이동시켜가면서 해볼 수 있도록 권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 어, 한 분야에서 삼십 년 이상 생산 분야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요. 숙련하는 데까지는 일 년밖에 안 걸리지만 나머지 이십구 년은 똑같은 일을 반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것은 굉장히 불필요한 낭비라고 볼 수 있고요. 다양한 경험들을 지원해주고 또 실패할 수 있는 경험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경영관리 쪽에서는 다양하게 직무순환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직무순환을 했을 때 빠르게 이 직무를 숙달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만들어주고요. 그 다음에 미처 쌓을 수 없는 직무의 전문적인 분야는 교육을 통해서 또한 지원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방법을 동시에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연구개발 같은 전문적인 분야라고 한다면 전문적인 분야일수록 오히려 기본기를 탄탄하게 하는 것에 집중하고요. 그리고 나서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는 다양한 여건과 환경들, 또 다양한, 어, 접목점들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. 추천할 수 있는 방법은 조직 내에서 기술을 다 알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주는 것과 팀의 프로젝트를 할 때에 서로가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. 그 제품 하나에 대한 전반적인 기술을 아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조직에서는 전문가가 더 많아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사실 교육 훈련을 통해서 성과를 뛰어나게 거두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조직에서 상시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학습의 문화를 구축해주는 것이 필요하고요. 구성원들이 다 같이 학습할 수 있는 문화, 기회들을 주는 것 자체가 교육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지원의 다양한 방법들을 사용했으면 좋겠고요. 교육만으로가 아니라 인사의 승진이나 채용이나 이동이나 배치나 이런 부분들과 다 연결을 해서 어, 다양하게 제도적으로 지원해주고 동기부여할 수 있는 방안들을 구성해 본다면 이것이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분야에서 보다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upskill에 대한 부분하고 또 다양한 경험을 지원해 줄 수 있는 reskill에 대한 부분들의 조화가 결국 현재 기업 교육에서 나아갈 수 있는 전문가 양성의 방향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